주 여호와 능력의 주, 주는 나의 치료자, 말씀으로 날 고치시네. 주님 나의 치료자. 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셔요. 예수님 믿을 때 행복해요. 예수님 믿을 때 절망이 끝나요. 슬픔이 끝나요. 아들 축복해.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. 딸들 축복해. 오늘도 행복해야 돼요. 오늘도 행복해야 돼. 주 여호와 능력의 주, 주는 나의 치료자, 말씀으로 날 고치시네. 주님 나의 치료자. 주 여호와 능력의 주, 주님 나의 치료자, 말씀으로 날 고치시네. 주님 나의 치료자. 주 여호와 능력의 주, 주님 나의 치료자, 말씀으로 날 고치시네. 주님 나의 치료자. 아들 고마워. 아들 축복해. 아들 사랑해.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. 예수님 의지하셔요. 아들 축복해. 나 축복해요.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.